안녕하세요. 센시어리 센사장입니다. 오늘은 포장 영상 해볼 건데요. 얘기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포장만 하고 해볼게요. 저도 처음 찍어보는 거라 다소 어색할 수 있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제이코덴 트레이싱지를 다 구매해 주셨어요. 신상이죠. 8월 1차 올팩이랑 7월 2차 올팩 같이 주문해 주셨네요. 쿠폰 명함 드리고, 저는 평소에 목소리가 조금 허스키한 편이어서 해보고는 싶었는데 너무 망설였어요. 이게 오디오 시스템이 지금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굉장히 망설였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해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장 끝. 물론 덤도 있어요. 두 번째 고객님도 트레이싱지를 같은 거 두 개를 구매해 주셨네요. 야니팩토리님 거랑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트레이싱지도 두 개, 플라워도 두 개, 그리고 나무 패턴 떡메. 인기 많네요. 지금 영상 때문에 에어컨만 정말 작게 틀어놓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진짜 땀이 줄줄줄줄 <laughs> 흐르고 있어요. 너무 덥죠? 다들 휴가는 어디로 다녀오셨나요? 저는 이번엔 휴가는 포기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가고는 싶죠. 사람이 너무 많을까봐 정말 두렵습니다. 세 번째 고객님도 트레이싱지를 구매해 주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덤까지.
쿠폰도 나가고요. 이거 쿠폰 5장 모으시면 저희 3,000원 돌려드리거든요. 포인트 적립해드리는데 아직들 많이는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계신 건지 다음에 이제 쿠폰을 준비할 때는 쿠폰이라고 제가 좀 잘 기재를 해놔야겠습니다. 이거 초반에 제가 만든 거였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신 것 같아요. 다 저의 부족함입니다. 자, 이번 요거까지만 찍을 건데요. 굉장히 감사하게도 많이 주문해 주셨어요. 트레이싱지 쭉 볼게요. 신상이랑 기존 제품 골고루 주문해 주셨네요. 톤다운 프레임까지. 그리고 이번 신상 올백까지 주문해 주셨네요. 밴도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이게 뭔가 손으로 이렇게 일을 하면서 뭔가 계속 일상 이야기를 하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laughs> 저 되게 ENFP고 말 많은 스타일이라서 난 꽤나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저의 오산이었나 봅니다. 머리가 계속 하얘지고 있어요. 되게 부끄러운 것 같아요. 제 얘기를 그래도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 음성을 듣고 하실 테니까 이 라이브 방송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아마 이 영상은 중간 편집 없이 거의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봉투로 나갈 때도 있고 뽁뽁이로 나갈 때도 있어요. 근데 봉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래도 보기에는 예쁜데 젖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뽁뽁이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예쁘게 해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그렇게 사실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잖아요, 보기에. 그래서 이렇게 날씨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꼭 박스로 나가는 것보다 박스도 사실 견고하게 제가 테이핑을 해도 비 오거나 물건이 많은 날에는 눌려서 이게 정말 저희는 문구류다 보니까 이게 크기가 정말 제각각이잖아요. 이걸 딱 정확히 맞춰서 사실은 박스를 주문하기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우치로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최대한 그래도 뽁뽁이로 싸서 보내드리긴 하는데요. 혹시라도 이렇게 만약에 파손이 생기거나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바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그래도 얘가 뽁뽁이가 조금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단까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센파이.